네, 거지왕입니다. 와, 로봇팔을 내립니다. 로봇팔을 화물차에서 들어서 내립니다. 어디다 내릴까요? 아, 엄청납니다. 어디로 갈까요? 저쪽으로 갈까요? 저는 시키는 대로 합니다. 네. 들으랍니다. 됐습니다. 내리랍니다. 샤코 풀르고요. 이제 링크 내릴 차례입니다. 바가지 내렸어요. 바가지가 목욕탕만 해 욕조. 아, 두 명 들어가서 목욕해야 되겠어요. 필요하신 분은 오세요. 목욕하실 분은 쌍으로만 받습니다. 링크입니다. 링크. 링크가 미니 바가지만 합니다. 미니 대바가지만 합니다. 끝내주죠. 링크, tilt lift, tilt rotate, 바가지 그것만 3.5톤으로 한대요. 6더블은 상상도 못합니다. 위로 올리랍니다. 어어어. 네, 팔레트에 묶인 줄이 톡 하고 끊어졌습니다. 나오세요. 위험합니다, 아저씨. 조금 더 들어 올릴까요? 혹시 모르니까. 아유, 흔들거려요. 조심해야 돼요. 사람이 있을 적에는.
제가 지금 로버트팔을 장착하려고 물건을 내리는 중입니다. 됐답니다. 또 남았어요. <coughs> 브라켓 남았어요. 브라켓. <coughs> 내리랍니다. 올리랍니다. 올리랍니다. 올리겠습니다. 뭐 지게 뭐 팔레트 어떻게 되든 말든. 브라켓이 두 개가 왔네요. 브라켓이 두 개가 왔어요. 왜 두 개가 왔는지 모르겠지만 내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화물차는 떠나갑니다. 조금 올리랍니다. 내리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저쪽으로 눕히라는 얘기죠. 됐답니다. 이제 내리는 건 다 내렸습니다. 이게 웬만한 자동차 값 한 대 값입니다. 자, 일단 여기서 또 커트하고 또 새로 올릴게요. 저쪽에다 놓으랍니다. 이쪽에다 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시키는 대로 해야죠. 전쪽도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장님, 저기 바가지 차고 저기 땅을 살짝만 골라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골라갖고.
<coughs> 연습했죠?
이빠이 뻗어야 되네요. 어휴, 이빠이 뻗어도 모질라요. 야, 이거 이빠이 뻗어도 모질라요. 야, 제가 미스했어요. 좀 당겨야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모자랍니다. 조금 더 당겨야겠어요, 바가지를. 이리 와. 이리 와. 이제 될 것 같아요. 야, 조금 모자라네. 어이, 되는 것 같은데. 되는데, 그죠? 제가 얘기하죠. 자, 이제 바가지 잠급시다. 자, 바가지 잠겨있나 한번 확인하고요. 항상 우리는 안전이 최고입니다. 자, 링크 잘 물려있죠? 네, 링크 잠금 해제시키고요. 됐습니다. 이제 여기 바닥면을 나라시를 좀 해달래요. 근데 여기 바닥면이 나라시가 이빨이라서 오늘은 그냥 뭐 이것저것 뭐 그냥 이거 소소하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거 그냥 구경하시자고요. 뭐 이런 것도 한번 보는 게 또 이게 쉽질 않아요. 그죠?
이 8더블에 이거 다는 게 전국에서 두 번째랍니다. 아마 조향장치까지 다는 거는 제가 처음일 것 같아요. 8더블에. 제 거는 전투기 레바에 운전할 수 있는 것까지 다 달려옵니다. 옵션이에요. 따로요. 제가 말씀드렸죠? 로봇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제가 웬만한 건 다 만들 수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만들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샀어요. 이해해 주세요. 나중에 만들지도 몰라요. 저는 여태까지 필요한 거는 다 만들어서 쓰는 좀 그런 버릇이 있어요. 네, 만들어서 팔아요. 바가지 풀러요? 알겠습니다. 우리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연습 많이 했죠? 바가지 풀르는 거. 아이고, 이거 연습 안 했으면요 큰일 날 뻔했어요. 그죠? 전에 바가지 푸는데 1시간, 무는데 1시간 걸렸었죠? 네, 그래서 제가 연습해 둔 거예요, 그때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네. 바가지 오물이랍니다. 내리랍니다. 됐답니다. 됐어요? 내려갈까요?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카트하고 또 찍자고요. 감사합니다. 또 보여드릴게요. 계속해서.